이쪽 엄청나게 잘하고. 야, 이런, 이런 습지를 기분이 안 나가는 게 이게 아니다. 좌측으로는 좀 내려가는데 좌측으로는 포인트가 무궁무진하다. 아이고, 밤에 죄송합니다.
오른쪽으로 가겠지.
가장 계속 사이에 맞춰졌다.
오이구야.
작살나죠.
불빛 봐라, 불빛 봐.
작살나죠.
아이, 근데 이 사람이 있,
좋아하고.
사람이, 야, 있을 것 같은데, 야.
저 가야 되는데, 어떻게 들어가더노?
뭔데?
이 내려가서 워낙 올라와야 되는데. 저 아까 공통인 것 같은데, 저 공통에 있는데.
아니, 요 밑, 저번에 우리 오, 오대고,
이제 얼마나 반대쪽.
그거 말고, 이런 포인트 하나 더 있었다. 그때 전갱이 잡으러 갔나.
아, 저, 저.
그 고기 몇 개 없었다, 이가.
가면 좋은데.
포인트 진짜 죽이는데, 고기 없더라, 이가. 일단은 집어등을 피우고, 이. 세팅해라, 일단. 던질지 세팅해. 왔다. 오오오오 오. 알배기.
방생, 임산부 노약자.
왔다. 어. 왔어, 왔어.
뭔가,
오. 임산부. <laughs> 뭐, 저 임산부, 저 산부인과.
잘 먹어봐.
오, 오, 노 임산부. 왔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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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음. 근데 작은 애들이 없다. 사이즈 준수합니다. 어? 왔다. 갑분싸? 작아지는데? 왔다. 어, 어, 아씨. 왔다. 오, 사이즈 준수. 오, 큰데? 왔어. 오, 오, 오.
얼마나 뭐.
왔다! 아, 큰 거 나올 듯 나올 듯 안 나오네. 가쁜 싼데.
가끔 사람이 잡히는 데도 이렇게 시스템 한번 하는 사람도 있다고. 지금 씨발.
다시 불 들어왔다. 왔다! 왔어요, 왔어요. 배뱅이가 왔어요.
야, 지금 산란 거의 안 끝났나?
왜?
아직 알배기가 있나?
내, 내가 임신시켰나?
어?
내한테 물어봐. 내가 임신시켰나?
아직 전이 끝날 때가 안 됐나 그래. 수산들하고.
저, 알배기 아니다.
아니, 아까 알배기 두 개가 있더라니까 내가 보내줬다, 마.
라니까.
근데 더 가봐라, 그래. 바람 불면 소리가 안 되네.
왔다! 그렇지, 그렇지.
아, 이제 다 났다. 우와.
근데 이거 계속 작아지네.
바로 또. 이게 뭐?
왔다! 어, 어, 크다. 어, 이봐라, 이봐라. 에이, 새끼들. 뭔 힘이 이리 세노? 아이, 크네. 크긴 크다. 오. 한 십팔, 구 되겠다, 이거. 오, 이십 되겠다, 이거. 이 이십이다, 이 이십이다, 이게.
와, 정말 잘 큰일 날 뻔했네. 오.
드라이가. 인지. 내 가방 앞에 있다. 한 개 써봐라.
아까 잘못 들은 줄 알았어. 가격이라, 이거. 브릴리언트인데, 씨발, 같이 날, 빔스케 같이 날 염색된 거. 꼬리 염색된 거. <laughs> 아까 이 손에 잡고, 이거랑 똑같이 했고.
어, 너무 사람 없네, 야. 아, 부끄러워.
왔다!
딱 보면 되는 것 같다, 야.
일 타 일 피, 일 타 일 피. 고만 되는 게 아니고 <laughs> 내가 잘 잡는 기지. 아니, 앞에 보일링 하는 거 아이가?
맞아.
맞지?
이거, 이거 봐, 이거, 이거. 이거 봐, 이거 봐.
아, 큰 거 있는데, 이 안에. 왔다! 일 타 일 피! 왔다! 난리 났다, 난리 났어! 난리 났다, 난리 났어, 지금. 진짜. 무슨, 무슨 일이고, 지금 이게. 음. 어, 이게 다 볼락입니다. 볼락이, 볼락이, 볼락이. 무슨 일이고, 이게 지금.
음. 다 숨어 있어, 다 숨어. 엄청 많네, 안에. 볼락이, 볼락이. 다 볼락이. 오.